그래도 아르주나가 더 세? 아이, 너무 아르주나 너무 맹실하네. 나는 아닌 것 같은데. 아르주나 별로인 것 같은데. 별로까지는 아니고 절대 각도철 못 비비던데 내가 봤을 때는. 어? 아르주나 각도철 찢어버린다고? 갑시다. 예, 태석 한번 갑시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타저 이백삼십에 마저 백팔십인 풀테스의 각성 도철, 도철에 풀 꼈습니다. 그리고 각성 아르주나 풀테 꼈고 타저 이백에 마저 백육십, 그리고 사자 석궁 꼈고 바트반지 꼈는데 이거 all stat 기준이라 어, 바트반지를 빼는 게 맞겠죠? 그냥 여기 황반 낄게. 이렇게 해서 갈게. 황반이랑 같은 이백이십오 제. 얘도 바트반지 최대 마, 마, 민첩 많이 올려주는 거. 얘는 황반 밸런스 맞는 것 같아요. 얘 지금 보텟이 이천오백십이, 얘 보텟 이천사십사. 얘는 보텟 사십사 개 냅둘 거고 얘는 보텟 오백십이 개 냅둘게요. 오케이?
活动一下筋骨吧。
와, 뭐야? 진주만 먹고 이렇게 버텨?
我能有把
이번에 힐 쓰고 버텨볼게요. 공중 탱킹도 아주 좋아요. 어그로도 잘 끌고 아주 그냥 좋아요. 예, 아주 좋아 아르주나. 와, 미쳤다 진짜. 힐이 지금 오른쪽 상단이나 여기 체력, 체력바 보시면 힐이 안 밀려요. 계속 풀피로 계속 차요, 힐이. 와, 야, 진짜 좋다. 어. 이거 백타 버그라고? 솔직히 저도 저 광목천왕 유저인데 이렇게 나오면 저는, 저는 개꿀이에요. 예. 근데 이거 버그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솔직히 이렇게 나오면 에바죠. 각성 도철보다. 이번엔 반대로 이제 각성 도철 해볼게요.
好累啊，我休息一下再走吧。
얘는 이제 힐이 밀릴 겁니다. 아마 보시면은. 제가 하는 각성 도철은 밀리거든요. 이렇게 밀리죠. 힐이 밀리죠. 예. 저항이 좀 낮다는 거지, 쇠뇌보다. 맞네. 아르주나가 좀 더 탱킹이 더 좋네.
보오딩고지 오개 반갑습니다. 말꾸님 제가 계획차로 산문을 잡고 있는데.
活动一下 筋骨吧。
아, 근데 이게 역속성이라 그런가? <clears throat> 역속성이라서 그런가? 화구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화구. 힐 썼습니다.
와, 이거 뭐. 응? 오른쪽 상단 봐보세요. 밀리긴 밀립니다. 예, 밀리긴 밀려요. 힐이 밀리죠? 그래도 굳건하게 버티네. 와, 뭐야? 얘 뭐냐? 와, 어그로도 좋네. 이거 미쳤네, 그냥. 어그로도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아직도 버티고 있습니다. 얘 이거 무한 같아요. 예. 이거는 뭐 그냥 역속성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버티고 있는 거 보면은 오른쪽 상단에 체력 보세요. 진주박 걸리고 나서부터 체력이 급격하게 감소하는 모습인데, 예, 터집니다. 예, 터졌습니다. 예. 와, 아르주나가 더 좋네. 나 아닌 줄 알았는데 아르주나 더 좋네.
비누천사 오 개 반갑습니다.
어.
저거 뽑으면 다시 너프된다. 에이케이 위 큰 그림 인정.
와, 버그 같아요? 버그 같은데? 너프 하겠지. 각도자보다 좋으면은 그래요. 예. 솔직히 나는, 솔직히 심적으로 난 이렇게 나오면 나는, 나만, 나는 개꿀이야. 우리 광목천 유저분들은 개꿀이야. 솔직히. 굳이 이렇게까지 어? 테스트에서 리뷰 안 했으면 좋겠지 라고 생각하실 거야. 어. 아르주나 그대로 이렇게만 나오게끔. 나도 마찬가지야. 그래도 너프할 건 너프해야죠. 예, 아르주나 너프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각도자보다 좋은 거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어, 저항 버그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만약에 에이케이가 솔직히 이거를 좀 의도하고 했, 만들었다면, 의도를 하고 만들었고 유저들이 이건 좀 아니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너프를 했으면 왜 각성 아르주나가 탱킹이 각성 크라슈미보다 더 좋은지 물어보고 싶네 나는. 어? 얘는 debuffer의 저기가 더 강한데 각성 크라슈미가 더 탱킹이 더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쥐약이거든 여기가 이제. 얘가 슈퍼팬더다 이제. 보이십니까? 얘 그냥 녹는 거? 요래. 팬더는 요래. 쇠뇌는 뭐 끄떡 없어 그냥. 응. 우리 에이케이는 어, 컨셉 그딴 거? 어, 알 바 없어. 그냥 debuffer에다가 탱커랑 응? 다 넣어 그냥.
옆에서 팬더 꼽사리 끼다가 뒤지는 거 보세요. 예? 어그로 끌리지도 않았는데 그냥 뒤져요. 그냥 스킬, 스킬에 뒤져요, 그냥. 예, 세뇌는 그 중에. 자, 먼저 각성 도철입니다.
走出我的发达之路吧。
자, 오른쪽 상단에 보시거나 체력바를 봐주세요. 패시브 때문에 좀 앞으로 나왔습니다, 애들. 어우, 잘 버티네. 무기가 생각보다 약해.
想打我没那么容易。
야, 지국구야, 제발 조용히 있어라. 어그로 개끄네, 그냥. 이 정도? 예, 이 정도고요. 아르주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크라 죽었네. 아. 가카라 내가 본 서버에서 보여줄게. 가카라 내가 본 서버에서 보여줄게. 우와, 잘 버틴다. 우기 잘 버티는데? 우기에는 생각보다 너무 약해서 판별, 판별 불가야. 원래 기본 저항 육십 하거든요, 마저가? 이대로 한번 해볼게. 다 빼보게 해볼게. 과연. 깜마이로다가
보오딩고지 오개 반갑습니다. 근데 패시브 장수들 각성 나오면 패시브 일 렙 되는 건가요? 통수 패치로 각성 유신 나오면 꿀잼일 듯.
영향이 좀 있나 본데? 죽을랑 말랑 하는데? 와, 그래도 버티네. 이 정도 버티면 말 다, 이 정도 시간에 다 죽이고 나왔지. 템 세팅 똑같이 했어. 각도씨 버틸 것 같아? 절대 못 버텨, 이거. 고 패시브 거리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버티긴 버티네. 그래도 생각보다 잘 버텨주네. 어. 뭐 어그로가 잘 안 끌린 건지 모르겠는데. 네, 너프할 건 너프 해야죠. 네.
It's delicious.